어서오세요. 로또 꿈수방송 드림캣 TV에 오신 것을 환영해요. 저번 주는 결과가 좋으셨나요? 결과가 좋지 못하셨다면 이번 주는 꼭 좋은 번호 픽하셔서 상위 당첨 되시길 바래요. 그러기 위해선 제가 좋은 꿈 꿔야 되겠죠? 그러려면 구독, 좋아요는 저에게 좋은 꿈을 꿀 수 있는 힘이 돼요. 그럼 이번 주도 화이팅 하시고 그럼 시작할게요. 안녕하세요. 오늘 하루 어떠셨나요? 오늘은 날씨가 좋았네요. 근데 왜 이렇게 편집하는 게 귀찮은지 빈둥거리다 5시 넘어서야 시작했네요. 그럼 1037회 수요일 로또 꿈수 이야기를 시작할게요. 화면을 봐주세요.
버스 탔다. 저기 앉아야지. 어라, 저 여잔 무슨 분장한 거야? 삐에로 분장인가? 가방에 음식 넣어야지. 이걸 버리라고? 버려야 하나? 변기에 버려야지. 아들 이게 뭐야? 옷에 다 묻었잖아. 휴, 아들 때문에 이게 뭐야? 손 빡빡 씻어야지. 옷도 갈아입어야 하네. 아들은 어디 간 거지? 아들 편의점에서 뭐해?
엄마, 나 저거 사줘요.
못생겼다. 진짜 못생겼네.
나보고 못생겼다고? 본인도 못생겼으면서. 쳇.
이서진입니다. 아빠라고 불러볼까? 아빠?
네, 아빠요?
장난이에요.
경찰입니다. 아동학대로 신고 들어왔습니다.
아동학대요? 전 아들 많이 먹게 한 죄밖에 없어요.
일단 서에 가셔야 합니다. 따라오세요.
아, 얼굴에 불개미들이 붙었어. 이걸 어떻게 떼지?
1037회 수요일 꿈수 이야기는 잘 보셨나요? 그럼 꿈수 번호를 뽑아볼게요. 버스를 타고 가다는 4번, 8번, 36번이고 분장 번호는 17번이고요. 가방은 30번 대출 가능하고 음식은 39번인데 버려서 약세 가능해요. 화장실 번호는 10번이랑 14번이고 변기는 7번, 14번이고요. 손을 씻다는 3번 약세고 번호는 7번이에요. 만년필 번호는 19번이랑 43번이고 아빠는 15번이네요. 잉크 흘리는 꿈 번호는 26번이고 편의점은 38번이고요. 아들이 나와서 푸필 3월 8일 11세라 3번 8번 11번이에요. 이서진님도 나오셔서 푸필 1월 30일이라 1번 30번 보시면 돼요. 화내다 번호는 5번 15번이고 아동학대는 18번이고요. 경찰은 12번 22번 35번이고 얼굴 번호는 18번 26번 31번 38번이네요. 개미 번호는 4번 8번 12번입니다. 꿈수 번호는 여기까지고 번호를 종합해볼게요. 1, 4, 5, 7, 8, 10, 11, 12, 14, 15, 17, 18, 19, 22, 26, 30, 31, 35, 36, 38, 39, 43 이고 30번 대출 가능하고 3번 49번 약세로 나오네요. 그럼 여기서 제가 몇 수 꼽자면요. 4, 5, 7, 8, 10, 12, 14, 17, 26, 30, 35, 38, 43입니다. 1037회 수요일 로또 꿈수 이야기는 여기까지예요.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고요. 이번엔 꿈수가 많이 뽑힌 것 같네요. 고르시기 힘드시겠지만 여기서 몇 수 뽑아서 반자동 돌려보세요. 그럼 굿밤 되시고 꿀잠 주무세요. Good night.